자, 고구마 심는 거 그 바짝 봐야 되는데, 요거 이제 꿀고구마 베니하루카고 요거는 소담미 꿀고구마인데, 심는 거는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심는 게 있고, 또 이렇게 이렇게 심, 심는 방법이 있고, 나중에 비닐이 비닐이 덮고 자리 잡으면은 자리가 잡으면 얘를 딱 한번 톡톡 눌러주면 백 퍼센트 다 무조건 다 살아요, 무조건. 자, 이렇게 해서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심는 거, 그러니까 요렇게 심는 거, 또 요렇게 심는 거. 그래서 아, 오늘은 그 여기 고구마를 심을 건데, 한쪽은 꿀, 이제 같은 꿀고구마인데 이쪽은 꿀고구마 이제 베니하루카, 이쪽은 꿀고구마 이제 소담미를 심어 볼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꿀고구마 베니하루카는 일본에서 만들어진 그 이 원산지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우리나라에서 심으니까 이제 우리나라 고구마인데 품종이 베니하루카, 소담미는 우리 농어촌 기술센터에서 개발한 그 꿀고구마. 근데 이 두 가지를 비교를 해보면 어, 확실히 베니하루카보다 소담미 꿀고구마가 좋습니다. 이게 나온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소비자들님들한테는 공급한 지는 이제 일, 이 년밖에 안 됐어요. 올해 소담미를 좀 더 많이 심어 볼 거고, 또 소담미가 더 많이 열려요. 그래서 소담미 꿀고구마를 심기 위해서 밭갈이를 하고 있고요. 지금 토양 살충제하고 고구마 전용 비료를 지금 여기 뿌리고서 밭갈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고구마 두둑을 만들었으니까 고구마 심기 전에 이제 두둑 하기 전에는 이제 토양 살충제, 고구마 전용 비료하고 이제 고구마 순을 보여드리는데, 얘는 색깔이 좀 뿔겋죠? 뿔겋고 얘는 좀 퍼렇습니다. 퍼렇고, 이 파란 거하고 빨간 거하고 고구마 종자는 같은 거예요. 얘, 얘는 꿀고구마 베니하루카, 얘는 꿀고구마 소담미예요. 그리고 얘는 우리나라 농어촌 기술센터에서 개발한 소담미 꿀고구마로 보시면 되고, 아, 예, 빨간 거 이거는 이제 꿀고구마, 여러분들 그동안에 먹던 꿀고구마 베니하루카, 요거는 이제 정확하게 얘기해서 일본에서 들어온 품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베니하루카는 일본에서 들어온 품종, 이거는 이제 소담미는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품종이고, 예, 이, 이 두 가지를 수확을 해보면은 이 소담미가 훨씬 수확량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꿀고구마보다. 그리고 심줄이 없고, 소담미는 그 빛깔이 꿀고구마 같은 꿀고구마인데 이 소담미 꿀고구마가 아, 색깔이 정말 아름다워요. 그래서 요거를 심는 거 조금 보여드리면서, 지금 심는 거는 이 뿌리 부분이 옆으로 붙여야 돼. 옆으로 붙이고, 어, 줄기가 입에 많이 많이 흙에 붙여야 얘가 주렁주렁 많이 합니다. 주렁주렁. <laughs> 옆으로 심는 게 있고, 또 이 가로로 심는 방법이 있거든. 요거는 이제 옆으로 심는 거고, 이렇게 옆으로 이쪽으로 한번 이렇게 심는 거 보여줘요. 이쪽 밑에 이렇게 일자로 일자로 심는 거. 혹시 이 고구마 심는데 또 참고가 혹시 되지 않을까 해서 어, 이 심는 거. 자, 여기 한 여기 요거는 이제 꿀고구마 베니하루카 요렇게 해서 요렇게 묻히는 방법이 있고, 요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원래는 그냥 이렇게 해서 이 방법이 있고, 이, 자, 이 방법이 있고요. 또 이제 이렇게 옆으로 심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이제 양쪽으로 심는 방법이 있어요. 이 방법이 있고, 근데 이 고구마는 많이 열리는 게 최우선인 거고, 요거는 꿀고구마 베니하루카, 요거는 소담미 베니, 소담미 꿀고구마. 근데 뭐 심는 거는 얘나 걔나 똑같은 거니까 뭐 상관없는 것 같고요. 요렇게 이제 요렇게 심고 눌러주고 비닐을 덮고 한 일주일 있다 자리 잡으면은 면도칼로 비닐이 딱 씌워, 비닐이 씌인 상태에서 요걸 살짝 빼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위에 흙 덮어주고 살짝 빼주고, 고구마 베니하루카 소담미 꿀고구마 영상 조금 찍어봤습니다. 요거 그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 참고해 보시라고요. 그리고 고구마는 땅에 수분이 많으면은 안 좋아요. 그리고 또 땅이 거름이 많으면은 고구마는 안 좋아요.